Good morning. 6시가 안 됐습니다. 예. 밤에 잠이 안 와가지고 그냥 일찍 나와버렸어요. 잠이 안 오면 깨면 되고, 그죠? 일찍 나와버렸습니다. 근데 아침에 이렇게 한 발짝 한 발짝 뛰면서 여기를 이렇게 걷잖아요. 너무 일단 조용하잖아요. 그러면 세상의 행복은 제가 다 가진 것 같습니다. 요즘 최고의 그 즐거운 시간은 바로 이 시간입니다. 새벽에 일어나서 우면산 한 걸음 한 걸음 걸으면서 귀에서 음악도 듣고, 그리고 또 명상의 말씀 이런 것도 듣고, 그러면서 하루를 시작을 합니다. 네. 사실 제가 어제 잠을 못 잔 데는 아마 이런 이유도 있었던 것 같아요. 약간의 근심 걱정? 근데 그 근심 걱정이 뭐냐면, 여러분이 주신 댓글을 읽다가 어느 한 댓글에서 눈이 딱 멈췄습니다. 예. 제가 이 댓글을 다신 이분에게 어떤 답을 드려야 되나 계속 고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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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잠을 좀 설쳤네요. 예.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예. 어제 제가 그런 얘기 했잖아요. 뭐였지? 파이어족. 예. 파이어족 아시죠? 한꺼번에 확 벌어가지고 경제적 독립한 다음에 그냥 빨리 은퇴해가지고 그냥 좀 쉬고 살자. 이게 이제 파이어족이잖아요. 근데 저는 거기에 동의할 수 없다라는 이야기를 어제 했었죠. 그죠? 이제 그 얘기에 대한 답글입니다. 오 선생님, 저는 올해 53 된 사람으로 오 선생님 영어로 사업하실 때 오 선생님 덕에 영어 공부 많이 했던 사람입니다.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파이어족이 나쁩니까? 주식 투자하는 것이 잘못된 겁니까? 제가 오 선생님 말씀하시는 것이 틀렸다는 것이 아닙니다. 근데 오 선생께서는 왜 그리 틀을 놓고서 비교를 하고 대조를 하면서 말씀을 하시는지요? 물어봅시다. 이유가 뭐요? 그렇게 하는 오 선생님의 말과 생각이 정답입니까? 희망이 삶의 행복입니까? 그러면은 희망에 대해서만 말씀하시면 되는 거지 파이어족의 희망은 희망이 아닙니까? 주식 투자하는 사람의 희망은 희망이 아닙니까? 누가 만든 거요? 대개 말이 세상의 정답인 것처럼 함부로 떠들지 마시오. 보다 보면 얼마나 역겨운 줄 아시오? 이런 댓글을 주셨습니다. 예.
53살이라고 하셨으니까 저보다는 10살이 어리신데 뭐 나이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저는 뭐 나이 가지고 따지는 사람은 아니니까. 화가 많이 나신 모양이에요. 화가 많이 나신 모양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어떤 댓글을 달아야 되나 좀 위로를 해주고, 저는 사실 있잖아요. 저는 제가 아침 방송을 하는 이유는 정말 많은 사람에게 나름대로 희망을 주고 저의 경험을 나누어 줌으로써 그것이 저는 하나의 재능 기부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거든요. 저를 아껴주셨던 많은 분들에게 우리 옛날을 기억하면서 우리 옛날에 희망을 항상 노래하고 살았잖아요. 그죠? 어떻게 태어난 인생인데 오늘도 여러분 정말 우리 행복해야 됩니다. 우리 이러고 살았잖아요. 그죠? 그리고 지금 이 글을 주신 분도 역시 저의 방송을 듣고 또 저의 영어 교재를 보고 함께 하셨던 저의 제자분이시잖아요. 그죠? 그 나름 저를 좋아하셨을 텐데 제가 또 이렇게 실망을, 고통을 안겨드린 것 같아서 저는 정말 미안합니다. 사실인즉슨 굉장히 미안합니다. 누군가에게 희망을 주는 것도 굉장히 보람된 일이지만 또 반대로 저의 말로 인해서 누군가에게 상처를 준다면 그 또한 엄청난 괴로운 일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잠을 설친 겁니다. 뭐라고 답을 드려야 될까? 제가 그 방송을 요즘 안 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것 때문에 안 합니다. 그 공중파를 하거나 케이블 TV를 하거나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보는 방송을 하게 되면 제 생각을 이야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제 생각을 그때는 얘기할 수가 없고, 많은 사람들에게 보편적으로 해당되고 많은 어느 누구에게도 걸리지 않을 만한 그런 이야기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면 진실을 얘기하는 게 힘듭니다. 예, 그래서 제가 방송을 안 하는 겁니다. 예, 저는 행복이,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저는 행복이 자유로부터 나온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저는 자유롭게 살고 싶은 사람입니다. 근데 그 자유는 또 어디서 나오냐고요? 그 자유는 용기로부터 비롯되는 거거든요. 예. 제가 누군가에게, 저는 내가 하고 싶은 얘기를 하고 싶지 남들이 듣기 좋은 얘기, 내 마음에도 없는 얘기를 하고 싶진 않거든요. 그건 나의 자유니까. 그런데 그러기 위해서는 용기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하는 겁니다. 공중파를 하면 그런 자유가 없어집니다. 예. 고민 고민하다가 바로 이분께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요. 일단은 마음을 아프게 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그런데 있잖아요.
그런 거 있잖아요. 한때 이렇게 막 주식이 많이 올라가고 또 뭐 코인이 막 올라가고 이랬을 때는 주식 안 하고 코인 안 하고 그런 사람은 꼭 시대에 뒤떨어진 사람, 좀 모자라는 사람, 뭐 이런 것처럼 보였을 때도 있잖아요. 그죠? 그랬다 이제 또 이렇게 반대가 되면 풀각시라는 분이 엊그제 그런 거를 주셨나요? 주식을 하다 보니까 막 너무 매일 그거에 그냥 이렇게 보고 이게 내가 뭐 하는 짓인가 싶어가지고 주식을 팔고 나니까 요즘처럼 또 주식이 떨어질 때 되니까 오히려 그때 내가 잘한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 근데 있잖아요. 세상은 이렇게 돌고 돌잖아요. 돌고 돌잖아요. 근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이야기는 누구나 다 그 사람 나름대로의 삶의 방식이 있고, 누구나 다 한때 잘 나갔던 사람이 또 이렇게 또 못 나갈 수도 있고, 못 나갔던 사람이 잘 나갈 수도 있고, 이게 돌고 도는 거 아닌가요? 전 그런 생각이 들던데. 그래서 오늘 이분께는 그런 그냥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당분간 마음이 좀 편해질 때까지는요, 우리 방송 보지 마세요. 괜히 나하고 생각을 달리하고, 에? 그냥 나는 힘들어 죽겠는데, 저 사람은 무슨 뭐가 좋은지 막 행복하세요, 즐거우세요, 오늘도 기쁘세요. 그것도 꼴 보기 싫잖아, 솔직히. 내가 마음이 우울할 때는 누군가가 내 앞에서 막 그냥 자기 행복하다고 막 이러면은 어이씨, 꽉 그냥 그러고 싶은 생각 들잖아요. 그죠? 당연한 겁니다. 그러니까 뭐하러 보면서, 에? 그럼 뭐하러 나하고 생각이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가면서 내가 그렇게 막 속 아파하고 그럴 필요는 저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내가 마음이 편한 게 제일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내가 마음이 편할 수 있는, 때에 따라서는 이런 거 있잖아요. 나하고 같이 세상을 막 같이 그냥 으악 씹어대고, 그죠? 속이 후련할 때가 있잖아요. 그거 보시면 됩니다. 예, 그럴 때는 그거 보고, 또 내가 마음이 좀 이렇게 되면 이렇게 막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예. 더불어서 저는요, 제가 일본어를 읽지를 못합니다. 그 일본에 계신 한 분께서, 저는 그분, 정말 그분을 얼굴 한번 보고 싶어, 나중에 기회 되면. 왜냐면 어느 분인지 몰라요. 모르는데, 처음에 그 우리 댓글 달 때는 정말 본인이 우울하고 힘들고 그런 댓글을 많이 쓰셨던 분이에요. 근데 그로부터 지금 한 6, 7개월 지났나요? 굉장히 밝아지셨어요. 굉장히 밝아지셔서 저는 내가 누군가에게는 도움이 되는 존재구나, 그런 느낌이 들 때, 아, 그래, 그래도 오성식의 아침 방송을 하긴 해야 되겠다, 누군가를 위해서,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예. 어제 참 이런저런 댓글 많이 주셨습니다. 또 한 분은 요즘 고물가, 고환율 뭐 이런 것 때문에 너무너무 힘들다. 그죠. 요즘 정말 정말 많이들 힘듭니다. 그러니까 뭐 굳이 얘기 안 해도. 근데 이게 꼭 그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라 지금 전 세계적으로 그렇잖아요. 전 세계적으로 뭐 미국은 우리나라보다 더하다고 그래요, 요즘요. 예, 미국의 그 물가가 지난달에 작년 지난달 작년 7월이죠. 그에 비해서 얼마가 올랐다 했죠? 9.1%가 올랐다라나? 근데 미국이라고 하는 그런 거대한 경제 구조를 가진 나라에서 9.1%의 그 소비자 물가가 올랐다라는 것은 우리나라로 따지면 거의 20% 정도 오른 거하고 비슷하대요. 어마어마하게 오른 거지, 물가가. 그러니까 야, 미국 좀 난립니다. 캐나다도 난리고 물가 때문에. 예. 우리나라도 그렇죠. 우리나라도 지금 환율이 막 정말 그죠. 근데 아무리 그래도 우크라이나보다는 나을 거잖아요. 그죠? 지금 막 전쟁 일으키고 막 날씨도 더워 죽겠는데, 뭐 전쟁 때문에 막 나라는 아수라장이 되고 집도 없고 다 나가지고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을 해야지. 근데 또 요즘 또 이제 이렇게 다니다 보면은 가게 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뭐 숙박업소라든지 이런 데 어디를 가도요. 아니 우리는 뭐 직업이 없다, 일이 없다 그러는데 그분들 얘기로는요, 사람을 못 구한대요. 그러니까 사람을 못 구한대. 그렇다고 뭐 그게 그렇게 뭐 급여가 작냐, 뭐 작다면 작지만 또 그렇게 작은 거 아니고. 그러니까 요즘 말이죠, 그 숙박업소 막 호텔 뭐 특급 호텔 이런 거 말고 그냥 뭐 무궁화 별, 뭐 별인가 무궁화인가 그거 뭐 한 3개 뭐 이런 거, 그런 그 지방에 있는 그런 그 조그마한 호텔 같은데 뭐 빨래 해주고 뭐 이불 뭐 청소하고 이런 분들 있잖아요. 그게 뭐 중국 분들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태국 부부 이런 데 사람들이 와갖고 일하면은 한 달에 먹여주고 재워주고 500만 원 이상 준대요. 엄청 큰 돈 아니에요? 아니 먹여주고 재워주고 한다는 얘기는 돈 쓸 데가 없잖아. 아끼기로 마음을 먹으면은, 그죠? 그 1년에 6천만 원 모은다는 얘기인데, 오, 작은 돈 아니잖아요. 특히 그 나라 사람들로서는. 그러니까 우리가 전부 다 이게 그러니까 비교 우위, 나보다 잘난 사람, 주변에 막 이렇게 화려한 사람, 그런 사람을 기준으로 했기 때문에 내가 상대적으로 더 박탈감을 느끼는 거죠. 근데 우리도 옛날, 우리 그 부모 세대 그때 막 힘들게 살았던 그분들은 지금도 막 아유 이 정도면 얼마나 오감하냐 막 그런 얘기 하잖아요. 그죠?
저는 제가 이렇게 행복하게 느끼는 가장 큰 이유는 저의 어린 시절과 젊은 시절, 그 시대도 가난했지만 우리 집은 더욱 또 그때도 가난했고 그런 가난을 경험했기 때문에 지금 이 정도만이라도 충분히 행복하다라고 저는 느끼는 거거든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여러분, 정말 정말 불행해지기 싫다면, 에? 정말 정말 경제적으로 가난으로 찌들려가지고 불행해지기를 원하시지 않는다면 우리가 꼭 해야 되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요. 정말 정말 나는 경제적으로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해서 극도로 경제적인 고통을 겪고 싶지 않다 라고 만약에 사실은 모든 사람이 원하는 거죠. 그죠? 그걸 원하시는 분이라면 꼭 해야 되는 거, 그게 뭔지 아세요? 특별한 행복을 기대하지 말아라. 그겁니다. 우리 모든 불행은 뭔가 짠 하고 대박 나는 거, 한 큐에 빵 하고 뭐 하는 거, 그것 때문에 결국은 불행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렇지 않나요? 잘 생각해 보세요. 네. 여러분, 왜 우리가 사기를 당합니까? 사기를 당하는 것도 실제로는 뭔가를 좀 큰 거를 기대를 했기 때문에 사기를 당하는 거라고요. 대부분 그렇지 않나요? 네? 은행의 이자는 뭐 1년에 2% 주는데 사채를 뭐 하면은 뭐 5% 준다, 10% 준다. 그러니까 혹 해가지고 했다가 날려먹고, 또 친구가 이거 사업하면은 뭐 부동산 이걸 사면 된대더라. 그러니까 뭔가 특별한 행복을 추구하다 보니 특별하게 망하는 거죠. 너무 말이 잔인했나요? 여러분, 내 돈이 중요하면 남의 돈도 중요하고 그런 거거든요. 그죠? 세상에 공짜 없는 거고. 그죠? 세상 아주 단순합니다. 단순해. 어떤 사람은 바보여서 꼬박꼬박 또박또박, 그냥 예금하고 주식 같은 거 안 하고 뭐 안 하고 그냥 또박또박 또박또박. 바보여서 그런 게 아니거든요. 바보여서 그런 게 아니거든. 그죠? 그렇다고 꼭 그게 옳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예? 그게 꼭 옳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한꺼번에 뭐를 팍 해갖고 뭘 하겠다, 그거는 잘못된 거거든요. 건강하고 살 빼는 것도 그렇죠. 또박또박 운동하고 꾸준히 운동하고 그게 제대로 된 거지. 에? 막 굶고 극단적인 어떤 방법으로, 그 다음에 무슨 뭐 그냥 다이어트 약 먹고, 그렇게 뭔가 특별한 행동을 해가지고 한꺼번에 빵 하려고 하면은 한꺼번에 망하는 수가 있다고요. 안 된다고. 안 된다고. 경기가 이렇게 안 좋을수록, 세상이 이렇게 어지러울수록 잘 되는 사업이 있죠. 로또 사업. 아마 요즘 강원도의 그 강원랜드인가? 카지노? 아마 그런데 아마 박 터질걸 그럴 겁니다. 예. 그러니까 세상이 어수선하고 이거 도저히 뭐 꼬박꼬박 노력해갖고 어느 순간에 한 방에 이게 가. 그러니까 예? 그게 아닌 줄 알지만 그래도 100만 명 중에 한 명씩은 그걸로 잭팟이 터지잖아요. 아? 로또 같은 거. 그러니까 그 로또에 희망을 걸고 일주일을 버티고 그러잖아요. 그 마음을 이해를 못하는 건 아니겠으나 옳은 방법은 아니다. 그렇죠? 위를 바라보고 살면 사는 거 힘듭니다. 항상 나보다 못한 사람을 바라보고 살아야죠. 그러면 거기에 희망이 있죠. 에? 전부 다 서울 그리고 강남 막 이런 쪽만 바라보고 사니까 다 내 주변에 뭐 그런 것처럼 보이고 막 그러니까 이게 힘든 거지. 사실 지방 가서 살면 얼마나 여유 있는데요. 제가 이것도 한번 욕먹을 소리입니까? 그 여러분 저한테 그러실 겁니까? 야, 넌 지금 강남에 살잖아. 너가 왜 그런 얘기를 해? 아니, 제가 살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라 되면 사는 거고, 아니 내가 능력이 되면 삼성전자도 들어가면 되는 거고, 능력이 되면 뭐 하는 거고. 에? 그런데 어느 한순간에 그걸 해갖고 그렇게 하려고 하지 말란 얘기죠. 나는 여러분, 내가 이런 얘기해서 정말 미안한 데 있잖아요. 저는요 20살 때부터 이 나이 지금 내가 62 될 때까지 42년을 365일을 일하고 사는 사람입니다. 지금도 여전히 저 365일 24시간 일하는 사람입니다. 술도 안 마시고, 전 취미 없어요. 취미가 지금 유튜브 하는 게 취미입니다. 이렇게 떠드는 거. 에? 제가 왜 유튜브 하느냐고요? 돈 아끼려고 합니다. 돈 벌려고 하는 게 아니라 돈 아끼려고 한다고. 에? 나처럼 말하기 좋아하는 사람이 내가 혼자 막 이렇게 떠들고 내가 막 이렇게 말하려 그러면 공짜로 됩니까? 돈 내고 말을 해야지? 아, 술집 가야지. 언니들이 내 말 들어줄 거 아니야. 그리고 주변 사람한테 막 밥 사고 그래야지 내 말 들어줄 거 아니야. 맞잖아. 에? 그런 것도 안 하고 막 말해봐.
혼나지. 그죠? 내 말 맞잖아. 그러니까 나는 유튜브를 돈 벌려고 하는 게 아니라 돈 아끼려고 한다고요. 나 유튜브 막 나 혼자 떠들어도 뭐 누가 뭐라 그래. 나 혼자 떠들었는데. 어? 참 뭐라 그랬지 참 어제. 그러니까 보지 말라니까. 내가 꼴보기 싫은 사람은 안 보는 게 좋아요. 왜 꼴보기 싫은 놈을 왜 보냐고. 서로 속 시끄럽게. 그죠? 아, 그러니까 <laughs> 그래 내가 저는 여러분이요 저한테 정말 소중한 존재입니다. 어? 여러분은 제 얘기를 이렇게 들어주시니까 제가 여러분한테 돈을 드려야 된다니까. 무슨 광고를 붙여갖고 돈을 벌어. 유튜브로 나 같은 놈이 돈을 줘야지. 어? 계좌번호 다 적어봐요. <laughs> 여러분 그냥 즐겁게 살자고요. 어? 즐겁게. 자, 오늘 제가 꼭 그 말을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한 방에 확 가고 싶지 않으면 절대 특별한 행복을 꿈꾸지 말라고요. 특별한 행복을 꿈꾸면은 한 방에 가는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행복은 특별한 게 아니라고요. 예? 행복은 특별한 게 아니라고. 뭔가를 하면 행복이 저기 있었고 와 행복 아니라고. 행복은 어디에 있다? 지금 이 순간. 행복은 과정에 있다. 그럼요. 행복은 지금 이 순간 과정에, 우리의 과정 속에 행복이 있는 거지. 내가 특별한 뭔가를 해가지고 확 저지르면 거기에 돈이 확 생기면 확 행복이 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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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거 아니다. 절대 아니다. 특별한 행복은 없습니다. 오늘 이 순간, 이 순간 순간 순간의 행복은 쫙 널려 있다. 행복은 쫙 널려 있다. 그거를 깨닫지 못하면 영원히 행복은 우리에게는 다가오지 않는다. 에? 아, 나는 행복합니다. 또라이야. 어쩔 수 없어. 난 너무 행복해. 에? 내가 행복한 걸 어떻게 하자고. 에? 자, 여러분 가위바위보에서 여러분 이기면 그것도 행복입니다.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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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히 계세요.